아홉 번째 룻기입니다. 참 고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작은 고엘들. 이런데, 자, 오늘 이제 작은 고엘들 이야기. 오늘 본문이 룻기 4장인데요. 4장을 한번 조금만 읽어볼까요? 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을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자, 아무개요 이랬는데, 예. 원어에 보니까요, 아무개라는 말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또 영어 번역은 또 재미있는, 내가 좀 찾아보니까 영어 번역은 프렌드 이렇게 돼 있는데요. 프렌드, 뭐, 다, 뭐, 프렌드 이렇게 돼 있는 이 말 자체가 사실 이제 친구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어정쩡한 거예요. 이게 이제 부르는 게. 자, 그래서요. 예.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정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으매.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하므로 <clears throat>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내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아무개가 물으는 거네요.
아, 예. <laughs> 예.
<laughs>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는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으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clears throat> 내가 물으리라. 나는 물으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자, 오늘 이제 우리 한스께서 이 손해가 뭔지, 이 아무개가 누군지, <laughs> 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한번 볼까요? 예.
성경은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다양한 상징들이 있지만 성경에는 이 모든 상징은 하나님 나라의 단 하나의 언약을 보여주고 있다.
예.
하나님의 하나의 복음, 오직 한 구원의 길, 그리고 한 분 하나님의 아들만을 계시하고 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그림자와 모델하우스에 오래 머무를 필요가 없다. 이 상징들을 잘 살펴보고 즉시 하나님 나라의 원형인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달려가야 한다. 그러나 말씀의 권능은 이미 은혜로 성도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끌고 있었다.
이 일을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제 룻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룻은 나오미의 지시대로 보아스의 타작마당에서 한밤을 꼬박 세운 후에 보아스의 그
발치였어.
발치에서 너의 기업 물을 자가 되겠다라는 위대한 언약을 은혜로 받는다.
음,
그리고 나오미에게 보낸 보리를 여섯 번 된 증표로 확증을 받는다.
음,
이제 나오미와 룻은 안식이 시작되었고 보아스는 그의 안식을 멈추고 쉬지 못하는 열심으로 이들의 안식을 완성시키려 한다.
음, 음,
그러나 문제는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기업 물을 책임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다. 룻기에는 기업 물을 자 고엘이란 말이 20여 차례 등장하는데 이 말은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구속의 단어이다.
음.
우리의 기업을 물을 분은 오직 한 분이신데 더 가까운 사람이 있다는 것에 순간 성경 독자들은 긴장하겠지만 성경은 이 가까운 자를 기업 물을 자로 불리는 사람이지 바로 기업을 물을 그 사람은 아니라고 객관적인 해설을 할 뿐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조금. 예, 예. 제가 잠시 헷갈렸네요. 이 사람이, 예, <laughs> 예, 뭐라고요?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고요. 기업 물을 가장 가까운 사람.
아, 사람이다. 오케이. 자, 고엘은,
고엘은 간단한 단어가 아니다. 그 안에 전적인 자기의 부서짐, 가장 위대한 사랑이 담겨 있다.
음,
고엘 안에는 그 자신의 이름과 재산과 생명이 연결되어 있다.
음,
이 세상에서도 그리스도라 불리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지만 십자가와 부활을 품고 나타나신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더 가깝다는 말은 관계나 위치 또는 시간적 소유 요소로 앞서 있다라는 말이지 이 사람이 룻의 고엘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은 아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보아스는 성문에서 마침 지나가던 이 가까운 고엘을 향하여 아무개여 이리 와서 앉으라 말하고 있다. 여기에 마침은 보아스와 룻이 처음으로 만나던 그 마침인데 이제 그 첫 마침이 안성의 시간이 되었다는 것을 보라라는 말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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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침 지나가던 그 고엘을 보아스는 아무개여라고 부르고 있다. 이 아무개는 사명의 부름에 대답 없는 이름이다.
음,
아무개 씨는 단순히 엘리멜렉의 소유를 사서 나오미의 기업을 물으라고 할 때는 자신이 무르겠다고 대답을 하였다.
음,
가까운 고엘은 이때까지만 해도 엘리멜렉의 소유를 사는 것은 시세보다 헐값에 살 수 있고 인연이 가까울수록 가치가 하락되네요.
음. 예, 왜냐하면 무슨 말이냐면은요.
돌려줘야 되니까요.
예, 이제 40, 50년에 되면 돌려줘야 되니까, 샀더라도 이제 우리가 올해 49년째잖아요.
네네.
49년이면 내년에 돌려주기 때문에 이제는 헐값이 된 거죠. 만약에 2년이 이제 막 끝나고 다시 시작되면은 이거 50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거죠.
그렇죠. 그렇구나.
네.
엘리멜렉의 기업에는 후대가 없는 것 같으므로 이렇게 사들인 엘리멜렉의 소유는 자신의 재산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야말로 토라의 사랑의 법을 자신의 유익으로만 생각했던 것이다.
네. 자.
그러나 연이어 보아스는 이 소유를 사서 물을 뿐 아니라 이 사들인 소유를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죽은 자의 이름으로 기업을 세워야 한다고 말했다. 이는 룻과의 혼인을 의미했고 룻에게서 태어나는 아이는 엘리멜렉의 가문의 씨를 잇게 되는 것이며 이 가까운 고엘이 물은 소유는 엘리멜렉의 기업이 되는 것이었다. 그러니 이 가까운 고엘이 생각할 때는 완전히 자기 기업에 손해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기업을 무르지 못하겠다고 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은 우리의 기업을 물렀잖아요.
네.
뭐까지 다 담당을 했어요.
죄까지.
그렇죠. 이 사람은 조그만 손해가 있어도 <laughs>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참 그러죠. 네.
그러면 룻의 기업을 물으려 했더니 가까운 고엘 아무개는 어떤 존재란 말인가? 보아스가 성도의 기업을 무르는 안전하고 유일한 메시아의 모형이라면 이 가까운 고엘은 메시아 예수보다 먼저 나타나 성도의 참 고엘의 가치를 증거하고 이 참 고엘에게 고엘의 사명을 넘긴 초등교사 율법이며 예.
예, 그러니까 옛 언약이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형식적으로는 이게 이제 고엘인데 진짜 생명을 주지를 못했다.
네. 옛 언약으로는 성도들의 구원을 위해 온전히 물을 수가 없다. 이 옛 언약은 새 언약과 대면하여 새 언약에게 성도의 기업 물음을 양도할 뿐이다. 성도들의 참 고엘 되시는 새 언약 복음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예,
또한 성도들은 참 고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작은 고엘로서의 이름을 선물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성도들은 더 이상 이름이 없는 아무개들이 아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새 이름이 기록된 흰돌을 받았다고 했고 받은 사람만이 그 이름을 안다고 했다. 참 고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작은 고엘들은 이 구원의 은혜를 믿음으로 지켜야 하고 이 구원의 은혜를 사랑으로 나누어야 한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전에 끝낸 이제, 예, 여기 그 호세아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읽은 말씀인데 뭐랬어요?
이제 깨달으라. <laughs> 깨달으라. 그래서 이제 의인의 길로 다녀라. 죄인은 아니다. 이제 이랬는데, 오늘 이제 이 고엘을 우리가요, 고엘과 진짜 고엘, 메시아가 누군지를 이제 깨달아야 되는데, 자, 오늘 이제 룻기가 보여주는 이 이제 참 고엘이 누군가. 사실은 지금 보아스는 옛날 사람이잖아요. 뭐 룻도 이제 죽은 사람이지만 지금 우리와 우리의 그 고엘 되시고 우리의 죄를 지고 가신 분이 있다. 이분이 뭐라고 나오냐면은 아버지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께서 메시아가 뭐라 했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